자, 이런 그 듣보잡 극우 매체에 누가 광고를 집행하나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국민의힘 소속 지방자치단체가 엄청 많아요. 이런 국민의힘 소속의 지방자치단체들이 바로 뭐 스카이데일리라든가 더 퍼블릭 파이낸스 투데이 이런 듣보잡 극우 언론에 광고를 집중적으로 주는 데가 보니까 국민의힘 소속의 지방자치단체들이더라. 근데 뭐 사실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건 합리적인 보수 정당이길 포기를 했죠. 내란 수괴인 윤석열을 적극 옹호하고 있는 내란 정당으로 전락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이해가 갑니다. 극우 정당이 극우 매체를 지원한다. 뭐 나름대로 뭐 이해가 할 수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중앙부처. 사실 중앙부처가 광고를 할 때는 좀 눈치를 많이 보거든요. 중앙부처가 광고를 하는 거는 아무래도 눈에 드러, 드러날 수밖에 없고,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그런 것도 아랑곳하지 않는다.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정부 광고를 집행하면서 전혀 국민 눈치를 보지 않는다. 중앙부처들이 막 이런 매체들한테 광고를 준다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국민통합위원회예요. 대통령 직속의 장관급 기구, 김한길 씨가 장관급 위원장으로 있는 국민통합위원회가 보니까 스카이데일리, 다음에 파이낸스투데이, 더 퍼블릭 이런 듣보잡 극우 매체 수천만 원씩의 광고를 집행해 왔더라. 이거 정말 이거는 이해하기 어려운 거거든요. 정부 광고법에 보면은 당연히 국민의 혈세로 집행되는 광고인데 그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청률이라든가 열독률이라든가 유료 독자 부수라든가 이런 식으로 영향력 있는 매체에 정부 광고를 하도록 그렇게 참고하도록 그렇게 법에도 시행령에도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는데 왜 이거를 무시를 하고 극우 매체, 듣보잡 극우 매체에 광고를 몰아줬던가. 뭔가 정치적 의도가 있지 않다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 윤석열 정권 하에서 삼 년 동안 광범위하게 자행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이 수, 이 시간에도 벌어지고 있다. 뉴스버스처럼 공정하고 객관적인 저널리즘의 정도를 걷는 저희 매체에는 윤석열 정부에서 일체 광고를 안 줘요. 그런데 중국 간첩설을 보도를 하고 부정선거 음모를 퍼뜨리는 이런 듣보잡 극우 매체한테는 수억 원의 광고를 지금까지 지원해왔다.
자, 스카이데일리, 대표적인 게 스카이데일리인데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부-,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려 왔고요. 작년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는 중앙성, 중앙선관위 연수원에 이 잠입한 중국 간첩 구십구 명을 체포를 해가지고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 기지로 압송을 했다라는 가짜뉴스를 퍼뜨린, 우리 국방부도 부인을 하고 미국도 부인을 하고 주한미군 사령부도 부인을 하고 중앙선관위가 이 언론사와 기사를 쓴 기자를 고발해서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그런데도 뭐 계속 안하무인이에요. 안하무인으로 기사를 써대고 가짜뉴스를 써대고 이런 매체에 정부는 지금도 계속 광고를 주고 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광고가 얼마나 늘었냐. 윤석열 취임 직전 삼, 삼십일 개월 동안에 정부 광고가 한 사억, 사억 칠천만 원 정도 집행이 됐어요. 그런데 윤석열이 취임한 이후에 삼십일 개월 동안에는 무려 십일억 삼천만 원 정도, 십일억 이천사백만 원, 이 점 삼 배 정부 광고가 늘었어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이십 년 무렵만 해도 뭐 이 팔천삼십만 원, 팔천사백이십사만 원, 뭐 팔천만 원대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이 대통령에 취임한 이후에 삼억 삼천만 원대로 늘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 작년에는 무려 사억 육천이백만 원. 엄청 이 정부 광고가 급증을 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도 정부 광고가 끊, 끊기지가 않고 있어요. 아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앙선관위가 지금 스카이데일리 언론사와 이 가짜뉴스, 부정선거 음모론과 중국 이 간첩 체포설이라고 하는 이런 그 근거 없는 뉴스를 쓴 기자를 상대로 지금 수사기관에 고발을 해, 고발을 한 상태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광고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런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어, 이 일이 윤석열 정부에서 자행이 되고 있다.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통령 직속의 장관급 기구인 국민통합위원회가 더 퍼블릭이라는 매체에 무려 천구백만 원, 파이낸스투데이에는 천오백만 원의 과-, 정부 광고를 집행을 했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 서울신문이라든가 뭐 중앙일보라든가 매일경제라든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른바 메이저 중앙일간지보다도 더 높은 광고 단가를 적용을 해가지고 광고를 준 거예요. 그리고 한겨레신문이라든가 경향신문과 같은 진보성향 매체에는 아예 광고를 집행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장 경제 원칙에 반하는 거죠. 광고를 하는 목적, 보다 더 많은 국민들한테 정부 정책을 효과적으로 알린다라는 그런 목적에 어긋나는, 그리고 정부 광고법 시행령에 반드시 시청률과 열독률과 유료신문 부수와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가지고 광고를 집행하라고 하는 그런 기준을 어긴 거다. 스카이데일리라는 신문, 어떤 신문인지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중국 간첩 구십구 명 체포서를 보도를 한 그런 극우 매체인데, 그것도 한 번도 아니에요. 줄기차게 그, 그거를 보도를 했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미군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이라는 식으로 이제 중국 간첩 구십구 명 체포서를 보도를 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캡틴 아메리카 지금 경찰에 구속돼 있죠. 중국 대사관에 난입하려다가 체포가 됐었고, 다시 또 경찰서에 들어가 가지고 기물을 파손하고 해서 현행범으로 체포돼 가지고 구속이 된 캡틴 아메리카. 본인이 나는 미, 미군 출신이고 씨아이에이의 블랙 요원으로 활동을 했다 라고 하면서 스카이데일리에 제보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보니까 그 케이비에스하고 인터뷰를 했고 뭐 중앙일보에도 기사가 나왔는데, 예, 실은 그 스카이데일리 기자가 야, 만약에 중국 간첩을 체포를 했으면은 너 같으면 어디로 데려가겠냐라고 했더니 뭐 괌이나 오키나와에 있는 뭐 미군 기지로 데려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야기를 했고 뭐 하여튼 뭐 서로 이제 기자랑 둘이 이 소설을 쓴 거죠. 소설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취재원이었다는 거를 실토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캡틴 아메리카가 미국에는 가본 적도 없는, 미국 근처에는 얼씬도 한 적이 없고 한국군 병장 출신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사기꾼과 함께 소설을 쓴 거죠. 그런데 이런 매체에 작년 일 년 동안만 무려 사억 육천만 원의 국민 혈세를 들여서 정부 광고를 했다. 스카이데일리는 한국신문윤리위원회라고, 뭐 저희도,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 이 어쨌든 모든 그 신문들이 이 윤리적인 어떤 언론 윤리를 어긴 그런 가짜 뉴스라든가 하는 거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기관인데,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한 부정선거 음모론과 연관된 중국 간첩 체포설과 연관된 여섯 건의 기사를 제재를 했어요. 제재를 하고 그 제재 내용을 너희 홈페이지에 게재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행을 안 하고 있고, 당연히 그렇게 제재를 받으면은 우리가, 우리가 아, 한국신문윤리위원회에 제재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이런 기사를 썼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이 지적을 받아가지고 게재를 받았습니다라고 어, 후속 기사를 쓰는 게 그게 언론의 정도거든요. 저널리즘의 원칙에 맞는 거고. 근데 깡그리 지금 무시하고 있어요. 스카이데일리를 무시하고 있고, 한국신문윤리위원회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지금 윤석열이 탄핵소추안이 지금 의결돼가지고 탄핵 심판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직무가 정지된 그런 중체, 중차대한 시점에 이렇게 엄청난 기사를 쓰면서 그러면 철저히 검증을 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해야 되는데 너희, 너희 기사에 보면 객관적인 근거가 전혀 없다. 막연히 그냥 미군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이라는 그거 하나 외에는 없다. 그게 말이 되느냐. 그리고 중앙선관위원회도 부인을 했고 주한미군 당국도 부인을 했고 가짜뉴스라고 명백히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왜 그 내용은 후속 보도로 다루질 않고 있느냐라고 어, 한국신문윤리위원회가 지적을 하고 제재를 가한 거죠.